아니라 제가 이 당에 들어와서 지금 두 달 채 안 됐는데 그동안 만났던 분들 중에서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 정치 감각을 갖고 있다라고 느꼈던 사람이 하나 있어요. 누굴까요?
박지원, 박지원, 박지원.
누구? 아닌데요. 누굴까요? 이재명 시장이에요. 저는 한 번 만나봤거든요. 근데 그분이 깜짝 놀랐어요. 그분하고 셀프 디스를 하고 나서 문 대표님이랑 박지원 의원님이랑 그 이재명 시장을 제가 페이스북에서 백 개의 디스를 받았거든요. 근데 문 대표님은 열두 시간, 한 하루 이십사 시간 정도에 찼고요. 박지원 의원님 기록이 아홉 시간 만에 백 개가 다 찼어요. 박지원 의원님한테 준 디스는 다 이를 갈면서 미워서 죽는 디스였고요. 문 대표님한테는 안타까워 죽는 디스가 들어왔어요. 근데 아, 참 놀라운 게 이재명 시장은 삼 일을 기다렸는데 백 개가 안 차는 거예요. <clears throat> 댓글이 오백 개가 넘게 다, 달렸는데 백 개가 안 차는 거예요. 디스가. 다 칭찬이에요. 아주 뭐. 근데 그 디, 이 사람들이 글 올린 거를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니까 성남 사는 사람들과 성남 살지 않는 사람들 두 그룹이 있어요. 근데 성남 사는 사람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성남 시민이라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 우리 시장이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앞에서 일을 해줘서 너무 행복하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리고 이제 비성남에 살던 사람들은 내가 정치판에 오랫동안 관심을 가-, 가졌지만 나는 이제 이재명을 후원한다. 목포에서 은퇴하신 교사 선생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대전에 사는 중학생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그, 그 반응들을 분석을 해보고. 그리고 어떤 느낌을 가졌냐면은, 야, 이게 그 국민이 정부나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정도의 그 만족도와 그 감사한 생각이 있다면 이건 성공한 정치 아닌가. 이 성남 시민의 그 만족도는 이루 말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성남 시민이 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걸 보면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뭐 에스엔에스가 어쩌고 저쩌고 그 디스가 한 구십 개, 삼 일 만에 구십 개밖에 안 들어왔는데 나머지는 다 칭찬이 한 오백 개쯤 들어왔고, 근데 그 디스가 모두가 다 똑같은 얘기였어요. 에스엔에스 좀 그만해라. 그런데 이 사람이 뭘 어쨌든 어쨌든 간에 저는 그걸 봤어요. 그 자료에서, 그 이 여기 온 것에서 이 성남 시민들의 만족도가 얼마나 높은지. 그래서 그런 게 결국 정치의 그 목표가 아닌가. 정치라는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면은 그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사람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사람을 움직이기 위해서 많은 공약이나 이 선거를 치르지만은.